제 와이언씨 왔으니까 재밌게 해줄거에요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이 둘은 어? 뭔데? 무슨 조합인데? 사실 이게 제가 채널 천션히인데 이제 두 명이 그냥 있어가지고 같이 하달라고 했는데 어. 응. 형이 응. 보니까 잠겨있이 보이잖아요 됐다 아, 아 그러네? 제개입네 아, 아, 아. 진짜 형이 벌리고 잘 자던데? 숨은 응. 쉬야죠 그래서 걸린거에요 그래 잘 일어났어요 1분 전에 그건 깨우니까 잘 일어나지 <laughs> 그래서 이 방송은 뭐죠? 몰라요 전... 응. 모르겠지 모르겠어요 배그를 잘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아 이거 포함이 안돼요 배그 했어요? 저는 기억이 없는데 배그가 뭐죠? 저는 배그 말고 배드에서 잠잤어요 아.. 팔베그 그건 아니지 배그가왜 나와요? 베드는 왜 나온 거예요? 그냥? 와이유 약간 이런 애있거요 제가 갈게요. 오, 야, 오! 야 이게, 이게 아 이게 이게 슈퍼 댄서 유입니다. 아 모든 소리에 이걸 표현할 줄 아는. <laughs> 한번 해볼래. 좀 어, 더. <laughs> 아, 한번 다시 해볼. <laughs> 이 스테이 기준인데 이번 노래 굉장히 좋아요. 괜찮다. 음. 재간둥이인 거 갑자기. 페 리듬 왜 쳤어요? 둥둥둥둥. 오케이 오케이. 잘 해줘야 돼. 기도... 이하세아요 아 열려 있네. 어, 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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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요문 열려 있네. 어, 이거는 생각. 형 형도 한번 Link, 챌린지 해 볼래? 아니, 아니야 아니야. 딱두딱딱 아니, 아니딱두 명까지가 딱다니까 아, 하나 또아니다 생각났어. 기대됩니다. 총 들었어. 몇 분이야? 한네번이 마디 이잖아경찰이다안 네. 나! 들어간다! 네. 들어간다! 네. 들어간다! 네. 들어간다! 네. 예! 보이스, 멋있어 멋있어 보이아 보이스. 보이스, 보이스. 보이스, 아이 전까지가 남자 완벽했어요. 이제 넘어갈까? <laughs> 어 넘어가자. 저희는 이제 퀴즈 뭐 키즈맨들의 누가 됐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laughs> 노래 가 너무 좋고, <laughs> 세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거기에 꽁트 느낌 음. 살짝 저희의 그런 걸 넣은 것뿐입니다. 혹 <laughs> 기분 나쁘셨다면은 정말 죄송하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laughs> 뭐. 그 근데 션이가 또 우리 노래 할뭐 션인지 만들자고 했을 때는 뭐 그렇게. 참여안 하다니까 이 굉장히 참여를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 저는 그리고 이거 많 했잖아요. 했나요 응. 어. 어. 이거는 제가 못 해요. 솔직히. 아, 그럼. <laughs> 그것도 맞지. 그것도 맞지.